에, 유월 이십일일 날 아무 말 동영상 하나 올리고 턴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 동영상은 굳이 안 보셔도 돼요. 뭐 특별히 주식 일도 없다 하는 거 턴에 사견이고 그냥 아무 말이니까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 보지 마십시오. <laughs> 어, S급 분들 중에서 어, 대구 주식 강연에 아주 뭐고 <laughs> 어, 열렬한 분들도 계시네. 그럼 뭐 주식 강연 하나 보지 뭐. 어, 하나 보지 뭐. 대구 주식 강연에 굉장히 열의를 가지신 분들이 있다 하는 거. 그럼 해봐야 되겠네. 에, 전기차, 전기차가 지금 혹한, 많이 추울 때도 배터리가 방전이 많이 되는데 생각도 못했는데 폭염에 또 역시 방전이 많이 된대. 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전기차가 진행이 좀 어려워지는 상황일 날 거야. 그러니까 지금 겨울에는 더 춥고 여름에는 더 더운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방전이 계속된다면 누가 전기차를 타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핵심이, 아, 한번 충전하면 많은 키로수를 간다 이래 돼야 뭐 경제력이 좋은가 이가. 그리고 옆전에 경유차, 그 뭐고 경유차는 클린 에너지다 이지랄 해가 내가 그때 한 십 년, 이게 언제 이십 년 전에 들었나 그런 개소리를 하길래 그게 미쳤냐고. 그래서 경유차 외제차가 한때 대세였잖아. 나는 돌았다고 생각했어요. 외제차를 타지 말든지 외제차를 타는데 경유차를 왜 타냐. 그 클린 에너지라 그렇대. 근데 상식적으로 경유가 클린이 될 수가 없거든. 어, 이게 더 찐득찐득하고 불순물이 많은 게 경유인데, 그래 트럭에 쓰는 거잖아. 그 지금은 경유차를 안 하잖아. 이때 유럽에서 전부 구라를 쳤는 거라. 요번에 토요타 같은 데서 그 안전 테스트 검사를 구라쳤듯이로 클린 다 조작했는 거지. <laughs> 그리고 시큰 팔아쳐먹고 클린 에너지로. 클린 에너지 무슨 클린 에너지. 그래서 결국 이거 심하게 됐잖아. 한순간이거든. 이 전기, 이 지금 혹한과 홍수가 그 폭염이 계속 진행이 강하게 돼버리면 지금 사십 도에서 오십 도가 지금 돼가는데 내년에 오십 도에서 육십 도가 되면 전기차 안 갈 것 같은데 튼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가 지금 일어났다 이래 보는 게 안 맞겠어요. 그래서 전기차의 기술력을 통해 갖고 이 두 개의 난관을 뚫지 못하면 이건 당장 올해가 지나가면서 내년부터 당장 문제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래 보여. 그 다음에 아, 중국에서는 지금 홍수가 나와 뉴스 나오는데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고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그 뭐고 어, 저거 허리케인 허리케인이 발생해 갖고 또 난리도 아닌 그런 상태다. 이래 보고 그 뭐냐 허리케인과 또 홍수 그리고 또 산불이 나갖고 생 난리네. 여기는 폭염과 홍수가 동시에 오고 있고 프랑스에는 폭염이 왔는데 올림픽을 하는데 야들이 에어컨이 없대요. <laughs> 미쳤는 거지. 사십 도 올라가는데 에어컨이 없대. 뭐 천구백육십 년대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 지금 돌입되어 있다면 여기 가가 잘못하면 죽어. 이런데 유럽 관광을 가고 싶겠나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나의 아하하 베스트 러버, 최고로 많이 사랑하는 우리 아드님과 my son과 데이트가 있다. 저녁 약속에 있어서 my son과 밥 먹으러 가야 돼요. 우리 아들이 한 달간 시험 공부를 했어. 아, 평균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자고 했다 하네. 야, 따. 무슨 서울대학교 시험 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깜짝 놀랐어. 이 정도로 된다 하면 내가 그까이 가지 마라 했을 낀데. 아, 진짜 공부 찡하게 한다 하는 거. 그래서 my son이 아, 한 달 동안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공, 시험 공부를 하고 시험을 어제 다 치고 어제 술 처마시고 디비져 잤는데 오늘 저녁은 아빠랑 밥을 먹겠다가 됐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 우리 아들에게 아들에게 머릿속에 감사하고 아, 제일 좋다 하는 거. 지금 턴이 이제 일적으로는 주식에 집중하고 사람으로서는 아들에게 집중하고 있는데 my son이 있어서 너무 행복한 날이다. 해피 해피하다. <laughs> 저는 상한가 열 번 쳤는 것보다가 아들하고 이렇게 사랑하는 아들과 밥을 먹을 수 있으면 제일 오늘 행복한 날이다. 이래 보면 돼요. <laughs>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 일 날 아, 아무 말 처짓김이었고 예, 터는 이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았어요. 끝.